동그라미 잘 안 보여.
우리 학생 여러분, 그 총까지 지급을 받았는데 실감 납니까?
네.
예.
예, 뭐 여기 저 서바이벌 게임을 하면 저기 어떠 어떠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존버를 탈 것 같습니다.
요 서바이벌 게임은 청소년들의 그 동료애, 협동심, 단호심을 길러주는 건데 어 한번 한 말씀 한번 해보세요.
아, 저희가 이러한 이 활동을 통해서 활동식을 더 그리고 어, 더, 더욱 친구들과 더 사이좋게 대- 사이좋게 더 친밀 네, 친밀도를 높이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좋게 지내고 예. 예. 그러면 저기 본인은 상대방 그러면 이제 그 가칭 이제 적인데 동료가 이제 희생 희생될 것 같으면은 우리 동료를 이렇게 구출할 생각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저는 동료를 이 총을 이용해 엄호를 해줄 것입니다.
자, 레드팀 이리 와봐요. 자, 레드팀.
예.
자, 2번.
좋은 이제 추억을 만들어 보십시오.
2번, 2번.
감사합니다.
자, 이름을 다 한 명씩 드릴 거예요. 2번은 엔젤이에요, 엔젤.
어, 나 엔젤. 아, 나 천사.
엔젤이에요. 자, 3번. 3번. 3번은 애니멀. 자, 네, 애니멀, 애니멀이에요. 나중에 저희 카운트 된 거 보면은 자기 이름 보면 돼요. 자, 4번.
동물처럼
4번. Badass.
오, 뭐, 뭐지?
나쁜 어- 나
자, 5번.
배, bad S요?
나쁜 엉덩이? 나쁜 엉덩이다.
5번, 5번.
Bad S요?
5번.
나쁜 엉덩이다.
5번.
Bad S요? 스펠링도 ASS인데요?
5번.
나쁜 엉덩이다.
선생님, 나쁜
5번
나쁜
엉덩이라뇨!
누구예요?
엉덩이다. 나쁜 엉덩이.
레오 몇 번, 레오?
네, 총알은 무제한이고요. 30발, 30발.
어? 10번이 어디 있어?
그래서 이거 누르면은 계속 장전을 할 거예요.
9번까지인데. 배트맨. 배트맨. 그런 거야? 6번.
그리고 자, 여러분 여기 code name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브레이. 7번.
나는 나쁜 엉덩이다!
아 마스터 마스터.
나, 내 왜 이름이 Bad S인데?
코브라.
S!
9번.
야, 아이스맨 마스터맨.
드래곤. 자, 10번.
아, 얘, 얘 이름 존나 부러워.
엘리트.
나, 나 badass 하고 싶어.
와, 나 Bad S네? 예준이가 좋아하는 Bad S?
언 엘리트겠지.
자, 맞아요.
언 엘리트 아니. 엘리트가 아니다.
S라니 개같 아니 S S는 엉덩이지. 그래 나는 얘부터 S를
팀.
나 드래곤이야, 드래곤.
14번.
나는 S야 Bad S.
14번 이름.
나 나쁜 나쁜 엉덩이 Bad S.
야, 야, 오해준 어디가? 야, 야, 오해준, 야, 오해준.
예준이 예준이 나 이름 Bad S맨.
박, 박건빈 badass, 나쁜 엉덩이.
나 Bad S맨.
어, 진짜 봐봐.
Bad S맨.
나, 나 드래곤이야, 나는.
Bad S맨. Bad S맨.
꽝 하는 거 아니?
아니 쌤 왜 이름 이따구예요? 청소년이 하는 게임 맞아요 이거? 쌤 이거 청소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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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나쁜 엉덩이.
S요? Bad S요? 쌤 Bad S는 아닌 것 같은데요? 선생님 저도 드래곤이나 치즈롤 같은 예쁜 이름으로
나쁜 엉덩이. 어, 어, 예준, 예준. 조이 badass.
에비
자 여러분 이쪽으로 모이겠습니다. 레드 팀, 블루 팀 이쪽으로 올게요.
자,
자 레드 팀 앞에
가자 빨리.
야 레드 앞으로. 레드 앞으로 가봐.
레드.
야 레드 앞으로 가봐.
네.
한주명.
네.
병장님 병장님.
빨갱이.
코드네임
아 허리 아프다.
코드네임
안 한다고 그래. 해야지. 떼줄게 다. 할 거지? 뭐 해야지. 야 너네 번호 좀 잘 확인해봐. 알았지? 15, 16, 17.
야, 야, 맨 앞에 있는 애들이 도와줘 이렇게 하면 무조건 달려야 된다. 안 오는 새끼.
야 머리 한현주 너 머리 흘러내리는 거 아니지? 딱 맞아야 돼. 흘러내리면 안 돼.
애인 연습이나 해야겠다.